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삼 일 자유통일을 위한 광화문 주일 연합 예배. 제목 칠 대 명절. 본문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구약시대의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특별한 명절을 주시고 지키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 나팔절, 속죄절, 장막절로 이것을 칠 대 명절이라고 합니다. 유대민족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명절을 지켜나갔더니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또 칠 대 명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이루실 복음 사역을 미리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기들은 복음입니다. 첫 번째 절기인 유월절은 넘어간다는 뜻입니다. 애굽에서 바로의 손에 있을 때의 마지막 재앙이 장자의 죽음이었습니다. 애굽 땅의 모든 백성은 장자의 죽음을 경험했지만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른 집은 그 재앙이 넘어갔습니다. 신약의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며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외쳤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구원을 얻습니다. 무교절은 발효되지 않은 무교병을 먹는 절기입니다. 유대민족은 딱딱한 무교병을 땅에 묻어서 삼 일을 지난 후에 땅속에서 꺼내어서 먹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밤낮 사흘간을 무덤에 있을 것을 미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구원받은 성도들을 자아가 죽는 성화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성경의 모든 인물들은 무교절의 연단을 거쳤습니다. 하나님 앞에 선악과를 반납한 것입니다. 독립된 지정의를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초실절은 첫 열매를 제사장에게 가져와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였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첫 열매가 있다는 것은 두 번째, 세 번째 열매가 뒤따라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합니다. 오순절은 첫 열매를 드리는 초실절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로 오순절 혹은 칠칠절이라고도 합니다. 오순절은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하는 것보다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고 하셨습니다. 떠나가시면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제자들은 육신의 예수님에게 삼 년 반 동안 최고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부활한 예수에게 사십 일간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최고의 교육은 우리 속에 거하시는 성령의 교육입니다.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 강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세례는 지금도 있고 이 시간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예수님의 유언인 성령 세례가 지금은 없어졌다고 가르치는 신학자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가 성령 받는 것을 막으려고 최선을 다합니다. 그중 하나로 성령 세례를 감추어서 모르도록 만들었습니다.
성령 세례를 받으면 마귀의 나라가 멸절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집니다. 이 땅에 능력 있는 복음이 전파되려면 우리 모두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어떠한 신학자보다 성경이 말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성령 세례는 지금도 열려 있음을 깨닫고 성령의 능력으로 대한민국을 변화시키기 바랍니다.